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박수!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나 한잔 차에 한잔 컨컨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자 내가 뭐 어때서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차네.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차네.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평촌에 4일째인데 혹시 저 아시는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여기 평촌에서 처음 보신 분. 아, 감사합니다. 제가 혹시 제 이름 아세요 혹시? 아, 보셨다면서요? 네, 제 이름은 일단 제 소개를 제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전국 노래자랑 출신 가수 이문남입니다. 그리고 제 이름이 이문남이라서 좀 어려워요. 그렇죠? 잘 모르겠죠? 예, 제 이름이 왜 이문남이냐면 이문이 많이 남다 해서 저희 아버지가 만들어주셨어요. 이문남이라고. 아셨죠? 네, 안 잊어버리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전국 노래자랑 나와서 우리 좋은 작곡가 선생님 만나서 따따따라는 타이틀곡으로 열심히 지금 활동 중에 있습니다. 혹시 제 노래 혹시 따따따 들어보신 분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평촌에 우리 그 좋은 친구들 품바단 이 마지막 우리 공연인데요. 어떻게 우리 좋은 친구들 품바단이 와서 즐거우셨나요? 아니면 시끄러우셨나요? 이런 그 공연단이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열심히 홍보를 위해서 이 좋은 친구들 품바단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그 단장님과 우리 그 여기 우리 단원들 분들께서 이렇게 허락을 안 해주면 이 자리에 설 수가 없어요. 비록 각설을 하지만 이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아시죠? 자, 우리 좋은 친구들 품바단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래서 이쁨 받는 것 같아요. 꼭 나가면 이렇게 꼭 한 말씩 합니다, 제가. <laughs> 네, 그래서 제 타이틀곡 일단 따따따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앞에 조용히 하고 저 뒤에만 박수 한번 더. 박수. 감사합니다.
따로 있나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즐겁게 사는 거지. 두 발로 걷다 보면 쓰러지고 넘어지고 한 100년 살다 보면 좀 나오는 거지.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폼나게 사는 거지.
자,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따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춤추며 사는 거지. 힘이 들 땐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울 땐 우리 님과 사랑하는 거지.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폼나게 사는 거지. 힘이 들 땐 친구들과 춤추고 노래하고 외로울 땐 우리 님과 사랑하는 거지. 따로 있나 멋진 인생 따따따 따로 있나 멋진 인생 폼나게 사는 거지. 폼나게 사는 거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데 돈을 주시고 그러세요. 제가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 돈을 주셔서 말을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이 돈을 이제 항상 이제 이 각설이 매장에 가면은 이 가수들한테 원래 돈을 잘 안 줘요. 원래 그 우리 그 행사 같은 데 가면 돈 주신 뭐 없잖, 안 주셔도 된다.
근데 제가 이 각설이 매장에 오면서 제가 홍보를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제가 돈을 벌려고 온 건 아닙니다. 사실 하루 종일 저기 앉아 있으면은 언제 올라가나, 언제 그리고 어떤 노래를 한번 해보나 이런 생각 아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이 고생하는 것 비해 저는 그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저렇게 쓰면서 이분들한테 제가 돈을 벌진 못하지만 돈을 드리고 인생을 배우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제가 이런 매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왜? 저는 지금 말씀드리자면 전 굉장히 큰 인물이 될 겁니다. 이문남이라는 인간은 이 아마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 이문남 진짜 최고의 가수가 될 거라고 아마 믿어 의심치 않을 겁니다. 꼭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이 고생을 안 해보면 어떻게 큰 인물이 되겠어요? 그죠? 그럼요. 바닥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제가 이런 말을 들었어요. 우리 민들레 푸마님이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맞나요? 맞아요? 아, 네. 우리 민들레 푸마님이 저한테 해주시게. 제가 맨날 얘기를 해드리는데 저분이 저한테 최선을 다하시라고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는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노력까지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제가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까 신청하신 곡인데, 아이고 까먹었겠네. 저 이 돈은 그래서요, 뭐 하냐면요, 제가 뭐 어디 쓰는 것도 아니고 다른 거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돈은 제가 모아서 제가 금천구 살거든요. 금천구 장애인 복지관 그리고 금천구 종합 노인복지관에 이렇게 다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신청하셨던 곡이 내가 하나 들었는데 그 해바라기 꽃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혹시 아세요? 전미경 씨 노래인데 아시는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아, 네. 저 우리 제 어머님이 굉장히 좋아하신 노래입니다. 그 노래. 자, 그럼 그 해바라기 꽃을 한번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니, 저 우리 이문남 씨가 예, 지금 눈물을 흘리는 것 같은데 예, 조금 뒤에서 보니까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근데 울지 말어.
아니, 사실은, 예, 예.
예, 사실 원래 문명은 서러운 거야. 그죠? 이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면 큰 가수가 되는 거고 그런 거지 뭘 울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요. 사실 제, 아까 그 나오셨던 우리 그 스카프 하셨던 분이 제 어머니세요.
예.
어머니가 우리 아들 이렇게
아, 자, 조금 있으면요, 큰 가수 돼요. 기다려요. 그러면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야. 예, 솔직히 뭐 처음부터 가수 뭐 이렇게 뭐 유명한 가수 태진아도 처음부터 이렇게 가수가 잘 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무명 시절을 거치는 거니까. 예. 자, 우리 이문남 씨, 예, 진짜 따따따 성공해서 큰 가수 되고, 저도요 요번 주면 아마 오늘 이제 결정 났을 것 같아요. 예, 이 새끼들하고 이 생활 청산합니다. 잘하면. 예, 왜냐하면 이제 저도 잘 될 것 같아요. 저 로또를 샀는데 아무래도 맞을 것 같아. 그것만 맞으면 씨발 이제 엿장사 때려치우고 초를 쳐라 씨발. 응. 자, 우리 이문남이는요, 예, 진짜 분명히 큰 가수 될 것 같습니다. 예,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저희들하고 같이, 예, 진짜 언제 나올지 모르고, 예, 진짜 뒤에서 하루 종일 진짜 언제 나올지 몰라가지고 조마조마 기다리다가 이렇게 많을 때 한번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또 사랑해 주시니까 얼마나 가슴이 또 벅차겠어요. 또 어머님 와 계시는데 이렇게 또 노래도 하고. 예. 자, 우리 저 이문남이가 잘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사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송국에다가 전화 한 통씩 해주세요. 예, 유튜브에 요즘 막 잘 나가는 가수 이문남이 따따따 한번, 예, 틀어달라고 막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힘 좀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예, 송대관이 태진아가 언제부터 튼 가수요? 씨발 지들도 다 그렇게 된 거예요. 예, 우리 여기 저 이문남이도 한 번만 떠면 돼 이제. 그러면 막 아무 노래나 불러도 다 떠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잘해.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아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오고 가는 게 있어야지 뭐.
네.
응. 아니 이거 저 좋은 일에 쓰는 거라는데 내가 받으면 안 되겠죠? 예, 진짜 예, 나는 이거 받아가지고 진짜 막 어디 막 술이나 퍼먹고 담배 피고 이러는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예, 노인복지관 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요. 제가 또 뒷조사 해봤잖아. 원래 제가요 이거 하기 전에 뭐 했냐 하면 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제가 이 좀 청와대 거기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뒷조사 한번 해봤어. 예, 이거 좋은 일. 예. 그 우리 집에 저 누구야 또 팁 받아가지고 예, 딴 데 쓰는 놈 하나 있어요. 그 저기 옆 하는 사람 있죠? 저 사람. 저 사람은요 팁 주잖아요. 그럼 여자 사 먹어요. 예, 여기는 그런 거 없어. 예, 자, 우리 이문남 노래 계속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그러면 제 곡 중에 그 바보사랑이라는 곡이 있어요. 제가 첫사랑이랑 결혼을 했거든요. 예, 예, 첫사랑이랑 결혼을 해서 지금 20년째 살고 있는데 제가 작사 작곡을 한 건 아니고요. 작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 원래 원 가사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제 와이프하고 사연을 얘기해도 우리 이제 작곡가 선생님께서 작사하시는 우리 선생님께서 또 작사를 바꿔주셨어요. 가사를. 그래서 한번 들어봐 주시고 많이 이 노래도 괜찮으니까 한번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셨죠? 네, 바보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이 노래 괜찮나요? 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울어가지고 제가 어머니를 보니까 좀 되게 복부다쳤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랬지. 목이 좀 잠겨서 죄송합니다. 일단 그러면 제가 분위기를 이제 반전을 시키겠습니다. 이 바보사랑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셨죠? 네! 네네. 제가 우리 형님들을 일단 위해서 오라버니라는 곡 한 곡 해드리겠습니다. 오라버니. 네. 박수!
날 사랑하신 하나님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하고 빛나는 하늘 멀리 멀리 따라갑니다. 날 사랑하신 하나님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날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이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박수! 좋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빠 있지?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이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박수! 아우.
감사합니다. 네. 보면 자, 제가 감사합니다. 이런 걸 주시고 역시 오빠들, 자, 오빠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자, 우리 누나들을 위해서 이제 한 곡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제 뒤로 나오시는 분이 우리 진짜 제가 감히 말씀드려요. 품박의 디바, 그리고 최고의 품바 민들레 씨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기서 움직이지 마시고요. 사실 제가 인정하건대 이분은 저만큼 최고의 가수가 될 분이십니다. 이분이 정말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고, 그리고 노래가 맛이 있고 개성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요. 노래가 밋밋하면은 듣기 싫은데 이분은 목소리는 감히 어디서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한 목소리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천상의 목소리라고 그러죠. 아시죠? 그런 민들레 품바님이 기다리시니까 믿어보시고 저는 딱 두 곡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됐죠? 네네. 그러면 저 민들레 품바님 많이 이렇게 함께 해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누나들을 위해서는 제가 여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보. 여보! 아, 갑자기 이게 생각나네요. 여보! 여보! <laughs> 이마이나. 네, 아니, 그냥 남자. 박수! 여보? 뭐야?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은
사랑 사랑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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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울 날
제 누나예요.
살다 보면 올 거예요.
박수! 자, 뒤쪽 박수! 박수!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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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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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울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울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누나들 괜찮았어요? 누나들 좋았어요? 아까 형님들 오라버니보다 더 낫어요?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요번엔, 예? 따봉이요? 네. 그냥 따봉 대신 앵콜 해주시면 되는데.
형, 아니, 오늘 술 많이 드셨던데, 이분. 예, 예. 아, 저기 아까 덕철이 형한테 돈 다 쓰고, 덕철이 형 5만 원짜리 주던데, 덕철이 형 아까 5만 원짜리 줬잖아. 내가 봤거든, 저 형. 아, 춤을 추면? 형 여기 앉아봐. 춤 한번 추게 내가. 일로 앉아봐. 그래, 노래방 한번 갑시다, 그럼. 노래방. 자, 노래방 하고 영영 이어서 해주세요, 그럼. 그 끝. 예. 노래방! 그래, 좋다, 좋다. 아, 잠깐만요. 네, 알겠습니다. 형! 저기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형. 박수! 자, 다 같이 그대로 점프, 뛰어! 자, 쿵짝쿵짝 어깨만 해주세요, 어깨만! 쭉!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궁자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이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니 딩동댕 그 노래방.
박수! 야, 여기서부터 박수! 박수와 함성!